안녕하십니까, 응원식당입니다. 지금 여적 탈곡을 하고 콩 들깨 탈곡기 딸을 졸라서 하나 샀습니다. 이렇게 우리 딸 직장 다니는데 월급 탄 거 꼬셔가지고 하나 사달라고 졸랐습니다. 아휴, 나이 먹으니까 힘드네요. 그래서 지금 콩 차에다 싣고 털고 있습니다. 혼자서 하니까 저기 털고 한가만 하고 스위치 온하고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? 짧게 짧게 올리겠습니다. 여기다 놓고 혼자 하니까 딴 일을 할 수가 있어서 좋네요. 이렇게 뒤에는 떨어지는 거 이렇게 해서 이거 버리고, 보이시죠? 콩 안 나오는 거. 응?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보이면 저 바로 여기다 이렇게 담아서 놓고 또 이렇게 딱 열어보면 나갑니다. 잡아 당기면 손잡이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갖고 와서 또 모은 건 저쪽으로 이렇게 버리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콩 할 때는 요거 스위치 열어주고, 또 스위치 돌려서 너트 돌려가지고 열어서 콩 하시면 됩니다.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? One more time! 콩을 들깨를 넣고 이게 와서 좀 더 넣어야 되는데 한 손으로 들고 있으니까 좀 일하기가 그러네요. 이렇게. 그리고 물을 이렇게 손잡이를 잡아 당기면 나옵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